지민 씨 지민 씨 지민 씨 지민 씨. 지민 씨 지민 씨 지민 씨 그만, 우리 보라트 할까요 보라트? 정면에 정씨 이쪽으로 가세요. 카레나 꽃받침서 꽃받침. 꽃받침에서 꽃받침. 꽃받침에서 꽃받침. 귀여워, 귀여워. 여기 멀리 한번 말주세요정정 여기 한번 말세요 멀리. 고양이 고양이. 고양이. <laughs> <laughs> 씨 아궁빵, 아궁빵. 아 <laughs> 아 <laughs> 아 <laughs> 아 <웃음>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민 씨 여기요. <laughs> 지민씨, 여기요.